이재명 정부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김민석 국무총리는 과거 서울 미국 문화원 점거 농성 전력이 있는 인물입니다. 이런 사람을 국무총리로 앉혀놓고 미국과의 외교 문제를 해결했던 건지 아니면 노골적으로 미국과의 관계를 망가뜨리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도 미국은 한국의 25% 이상의 관세를 매기려 했고 우리 경제계가 직접 나서서 겨우 15%로 막은 것입니다. 그것도 엄청난 손해를 감수한 채 말입니다.
맞습니다.
이번 관세 협상도 미국은 한국에 25% 이상의 관세를 매기려 했고 우리 경제계가 직접 나서서 15%를 막았는데 문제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반미 정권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경제는 붕괴하고 주식시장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400원을 돌파했고 코스피는 3,200선을 무너뜨렸습니다. 대한민국은 제조업 기반의 수출 국가입니다. 관세를 올리면 수출이 무너지고 그 여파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그런데 정부는 법인세를 올리고 노란 봉투법을 밀어붙이며 기업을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정책이 반시장적 좌파 정책이고 경제 파괴의 도화선이 된 겁니다. 문화계는 왜 침묵하고 있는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문화계는 이미 좌파 카르텔에 장악당했습니다. 저는 웹툰 작가로서 그 현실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좌파 작가들은 서로 끌어주고 밀어줍니다. 시국선언도 하고 정치권과의 커넥션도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우파 작가가 부당한 일을 당하면, 아니 우파 작가가 아닌 우파 문화계 예술인들이 부당한 일을 당하면 정치권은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외면합니다. 그 결과 문화계에서는 좌파가 정의가 되었고 그에 반하는 목소리는 극우 문제 있는 사람으로 낙인 찍힙니다. 저는 이런 구조를 깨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2030 세대에게 전합니다. 우리는 지금 단군 이래 가장 무능하고 가장 위험한 정권 아래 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경제는 무너지고 외교는 흔들리며 표현의 자유는 억압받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은 가짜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 정권을 떠받치는 그 거짓된 연극, 우리가 끝내야 합니다.
맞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이재명을 끌어낼 때까지 2030 세대 이름으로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호영! 정호영!
잠깐만요. TV 채널도 운영하죠?
네, 조금 전에 그 기계가 열받아가지고 방송이 꺼지는 바람에 다시 켰습니다.
자, 우리 이세계 풍풍남 TV를 운영하는 이름이 뭐라고요?
강원전을 많은 시청
정호영 우리 청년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차은석 배우랑 사진 찍으실 분은요, 요쪽으로 오시면 계단에서 찍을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역할이 이렇게 그것만 의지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우리 집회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지금처럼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요번에 연사님 모시겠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전 러시아 대사 이재춘 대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재춘!
이재춘! 이재춘! 이재춘! 이재춘! 자, 이재춘 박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이팅!
오늘 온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37도라고 그러는데요.
37도.
37도면 금년의 최고 기온인데 체감온도라는 게 있다고 그러는데 체감온도는 44도라고 그럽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더위 안 느끼십니까? 저고리를 입고 나왔습니다.
화이팅!
저는 외교관 생활 35년을 마치고 22년 전에 은퇴해서 이제는 손주들 보고 쉴 나이입니다. 제가 머지않아 이제 90 가까이 돼요. 그런데 아직도 대한민국을 위해서 할 일이 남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37도의 폭염을 뚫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함께 머리를 하나 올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 중입니다. 대한민국이 전쟁 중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세 가지 전쟁을 하고 있어요. 세 가지 전쟁. 첫째는 체제 전쟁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세워놓은 이 대한민국, 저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민주당이 아닌 북한 공산주의를 추종하고 중국 공산당을 추종하는 민주당이라는 데가 있어요. 더불어민주당인가.
옳소!
이 민주당은 대한민국을 파괴하기 위해서 생겨난 정당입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그것을 해산시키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운동본부라는 조직을 만들고 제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번 8월 15일 날 우리는 저 박정희 대통령 고향인 구미의 박정희 대통령 생가 앞에서 큰 집회를 해요. 이재명 정권 탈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해산, 이것을 외치면서 집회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압력이 있고 탄압이 많지만은 제가 더 아낄 수 있는 생명이 둘이 있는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가 피폐해집니다. 그자는 그러면은요, 기업의 출자 형식을 빌려서 그렇게 사정사정하면서 지가 애걸복걸 하려면은 국내 법이라도 제대로 정비를 해서 정말 우리 경제가 제대로 재도약하게끔 규제 해제를 시켜주는 게 아니라 거꾸로 아까 다른 뭐 젊은 분도 얘기했지만 법인세를 인상시키고 온갖 악법, 뭐 이사의 주주, 소액주주까지 책임을 지게 하는 그러한 상법 개정, 그다음에 그리고 저 누구야 이렇게 나 얘기할 때 좀 떠들지 마셔. 그 노동악법, 그다음에 또 일투표 일주권 요 원칙에 어긋나는 집중투표제, 하다 하다 못해 손해배상 청구를 아예 책임을 못 지게 하는 노란 봉투법, 이런 것들을 지금 개정하려고 악발을 쓰는데 이것이 다 뭐냐? 한마디로 우리나라 기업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기업하지 말라는 얘기는 뭐냐? 지금의 재벌 소유 구조를 그대로 니네들은 갖고 그냥 무너져라 하는 얘기밖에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 기업들은 여기서 설 땅이 없으니까 장사를 접어야 됩니다. 그러면 기업들이 장사를 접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소위 소속되어 있는 노동자들, 아무 혜택이 없어요. 죽으면 같이 죽어요. 내가 이런 표현은 잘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기생충이 사람 몸에 기생하다가 사람이 죽어버리면 기생충 같이 죽는 겁니다. 똑같은 이치입니다. 국민은요, 국민 자체도 또 아주 가난해지고 비굴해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런 과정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저항을 해야 될까요? 저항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까도 제가 야, 이 새끼야! 좀 가만히 있어, 이놈의 새끼야! 이 빌어먹을 새끼 어디서 나의 연설하는데 지랄이야! 이놈 새끼!
야, 너무 새끼!
변태 같은 새끼가 와서 김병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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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김병준!
제가 연설 중에는 보통 화를 안 내고 참는데 일부러 한번 쌍시옷자 발음을 좀 해봤어요. <laughs> 시원하시죠?
좋습니다!
시원합니다. 결국은 이겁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도덕적으로 뭐 완벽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숨겨진 두 가지의 목적이 있다 이겁니다. 자기도 알 거예요. 3,500불을 지금 현재의 언론에 나오는 것만 보면 소유권과 통제권을 미국이 갖겠다. 그 다음에 기업 수익의 90%를 우리가 가지고 가겠다. 그 다음에 투자처도 내가 결정하겠다 라고 나옵니다. 거기까지가 이제 밝혀진 건데 쉽게 얘기해서 그거는 야, 돈 내 그냥 가져와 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비굴한 겁니까? 근데 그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재명이를 보고 그렇게 했을까요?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이겁니다. 한국 국민들이 좀 각성해달라는 의사표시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빨리 이재명을 끌어내면 조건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좋아질 겁니다. 좋아집니다. 확실하게. 우리는 하루빨리 이재명이를 끌어내야 될 책무가 있는 겁니다. 어서! 자, 트럼프가 한미 협상만 주도한 건 아니죠. 간접적으로 누구를 보냈습니까? 아까 장제원 박사님도 말씀했지만 모스탄, 존 밀스, 그 다음에 그랜트 뉴섬, 브래들리 티어, 이 네 사람의 소위 대선 감시 관리단을 보냈습니다. 완벽하게 부정선거라는 것을 전 세계에 토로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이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묵인 없이 그렇게 독자적으로 발설하고 독자적으로 회견하고 독자적으로 발표합니까? 벌써! 아니죠! 이것이 또 다른 트럼프의 다른 측면에서의 우리의 지원법입니다. 직접적으로 나서서 내정 간섭으로 과거처럼 군정에 얽혀서 전부 다 때려치고 다 감옥에 가두고 쉽게 얘기해서 사법부 다 해체하고 중앙선관위 해체하고 이재명이 끌어내려서 국제사법재판소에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도 시원하지가 않아요.
모습에 국민들도 등을 돌린 겁니다. 이대로 간다면 국힘은 해산될 겁니다. 그리고 친윤당, 반윤당, 이준석당 이 세 당이 우파 정당이 분열돼서 표 갈라먹기를 하겠죠. 더불어민주당은 1인 독재당이 될 겁니다. 우파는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사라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제가 할 일을 하겠습니다. 1984년 운동권이 인하대학교에 세워져 있던 이승만 동상을 강제 철거했습니다. 어떻게 창립자의 동상을 운동권이 정치적 목적으로 철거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이 자리에서 인하대 졸업생으로서 다짐합니다. 저는 반드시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동상을 인하대학교에 다시 세우겠습니다.
파이팅!
지금 후배들과 그리고 건국 전쟁에 나오셨던 류석춘 교수님과 함께 힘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힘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동상은 단지 조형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와 교육, 건국과 헌신의 상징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저도, 지금의 대한민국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자유를 되찾고 역사를 바로 세우고 우리는 다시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여러분, 인하대학교를 아시죠?
인천에서 배를 타고 하와이에 가서 그 가시 많은 애니깽을 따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 돈 한 푼 두 푼을 모아서 인천으로 다시 보내서 대학교를 만들었습니다. 인천과 하와이의 약자가 인하대학교입니다. 그런 학교 설립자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을 좌빨들이 때려 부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용서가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런 의로운 대학생들이, 졸업생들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저 연사님을 포함해서 우리 여기 많이 나와 있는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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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연사는 아까 소개했던 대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노조위원장을 하셨던 한성천 선생님께서 선거 무효 소송을 지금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 진행 상황과 앞으로 예측 사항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제가 아까 약속했던 대로 우리 차광석 배우가 오늘 멋지게 차려입고 왔어요. 차광석 배우님과 사진을 찍고 싶으신 분은 요 계단을 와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요. 열광팬만 가시고 우리는 집회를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한성천 위원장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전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한성천 인사드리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구호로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부정선거는 팩트다 하면은 팩트다, 팩트다, 팩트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부정선거는
팩트다! 팩트다! 팩트다!
아, 이래가는 못 이깁니다. 부정선거는
팩트다! 팩트다!
이제 이기겠습니다. 부정선거가 팩트면은 헌재 결정이 불법 결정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구속도 불법입니다.
옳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내란죄 형사재판도 무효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옳소!
여러분, 저는 중앙선관위에 근무하면서 부정선거를 보고 내부투쟁하다가 파면당했습니다. 끊김없이 23년 동안 투쟁해 왔습니다. 지금이 제일 좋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5년 내지 6년 고생을 하셨습니다. 날이 차면은 기운다고 이미 나쁜 세력들은 기우고 새로운 물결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물결에 적응을 잘 하셔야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선거의 자유와 모든 자유를 서서히 뺏겨왔습니다. 선거의 자유를 획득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선거 자유 투쟁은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자신 있습니까? 소리가 너무 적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저 반응에 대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부터는 선거 무효 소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98명의 원고인을 모집해서 6월 30일 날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때 함께 대통령 업무정지 집행 신청을 했습니다. 대통령 업무집행 신청에 대한 결정이 왔습니다. 기각이라는 결정이 왔습니다. 이미 선거무효소송 준비기일도 열지 않고 일방적으로 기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대법관이 대법관이 아닙니다. 개법관, 개법관.
개법관!
여러분, 그리고 그 이후에 24건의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제가 24건의 가처분에 대한 제목을 여기서 말씀드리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재판 직접 방송 요구도 했습니다. 그리고 김용빈 사무총장 발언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는 확인 검증 신청을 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할 수 있는 내용이 또 있습니다.
지금 중앙선관위 위원장 노태악이가 한 발언 일체에 대해서 성명 신청을 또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원하는 사전투표자 실사신청 및 사전투표 관련된 포렌식을 신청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카톡 등을 통해서 선거무효 소송 모금 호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해를 하실 겁니다. 그 실사신청에는 보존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28억이라는 돈을 모금 호소를 했습니다. 일부 분들이 오해를 하시고 제가 23년 동안 투쟁하고 28억을 챙긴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돈은 제가 개인용으로 사용하면 바로 검찰이 저를 구속시킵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전달해 주시고 그 기금이 모이면은 제가 반드시 신청을 해서 투쟁할 것이며, 만약에 신청을 기각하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와서 논의를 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나라는 누구의 나라입니까? 부정선거가 23년 동안 계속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한테 무슨 신호를 주느냐? 새로운 나라를 국민이 만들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야를 밀어내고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능력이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약합니다. 자신 있습니까? 가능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정선거를 알고 우리는 그 진실을 국민 속으로 파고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의 세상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꺼이 죽으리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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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상로 대표님 오셨어요? 이상로 대표님. 자, 준비 안 되셨으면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 보면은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재명 구속, 부정선거 가짜 국회, 민주당 해체, 이런 포스터가 두 개가 달려있고요. 여기 보시면 CCP out, Stop the Steal. 여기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여기
트루스데일리로.
자, 트루스데일리 누군지 아시나요, 여러분? 스카이데일리에 졸라비안 간첩 4마리가 들어와서 스카이데일리를 오망할 뉴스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전 스카이데일리 대표였던 조정진 대표가 새로 만든 회사가 트루스데일리입니다. 조정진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글을 쓰는 사람이라 마이크를 안 잡는데요. 오늘 생전 처음 <laughs> 이런 공적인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굉장히 떨리고 부끄럽고 좀 무섭습니다. 사실 엊그저께 마이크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트루스데일리 창간 기념 행사를 악마가 사는 용산 대통령실 바로 옆에 있는 용산 국방 컨벤션 센터에서 400명이 모인 가운데 창립 기념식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1978년 4월 20일 소련 영토인 무르만스크에서 혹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대한항공, 파리발 대한항공이 얼음판 위에 불시착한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에 나와 있는 것은 그거 한 줄밖에 없습니다. 조종사가 조종을 잘해가지고 한 명 죽고 두 명 부상했습니다. 동체 착륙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모든 정보는